여러분, 혹시 밥만 먹어도 혈당이 확 올라가서 걱정이신가요? 저희 동네 박정순 할머니 이야기부터 들려드릴게요. 박 할머니는 당뇨약을 3년째 드시고 계셨는데 병원에서 측정한 당화혈색소가 7.2%나 됐어요. 의사 선생님이 약을 더 늘려야겠다고 하셨죠. 그런데 3개월 후 재검사에서 깜짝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당화혈색소가 6.1%로 뚝 떨어진 거예요. 의사 선생님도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라며 놀라셨다고 해요. 박 할머니가 뭘 했을까요? 특별한 약을 먹었을까요? 아닙니다. 단지 밥 먹기 전에 이것 한 스푼만 드셨어요. 그게 바로 식초입니다. 에이, 식초가 뭐 대수라고 하실 분도 계실 텐데요. 잠깐만요. 이게 정말 대단한 효과가 있다는 게 외국에서 연구로도 증명됐어요. 말레이시아에서 당뇨병 환자 50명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는데 매일 식초 2스푼 정도만 마셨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10주 후에 혈당 수치가 168에서 147로 무려 21이나 떨어졌어요. 당화혈색소도 6.85에서 6.08로 확 내려갔고 나쁜 콜레스테롤까지 121에서 111로 줄었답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아세요? 당뇨약도 이 정도 효과를 내기 어려운데 식초 한 스푼으로 이런 결과가 나온 거예요. 그런데 식초가 어떻게 혈당을 내려주는 걸까요? 간단합니다. 우리가 밥을 먹으면 입 안에서부터 소화가 시작되잖아요. 그런데 식초를 미리 마시면 이 소화 과정이 천천히 진행돼요. 그러니까 혈당이 확 치솟지 않고 서서히 올라가는 거죠. 마치 계단을 뛰어 올라가던 것을 천천히 걸어 올라가는 것처럼 말이에요. 실제로 일본에서도 실험을 해봤어요. 밥 먹을 때 식초를 함께 먹은 사람들은 식초 없이 밥만 먹은 사람들보다 혈당이 천천히 올랐다고 해요. 또 다른 연구에서는 식초를 꾸준히 마신 사람들이 식후 혈당이 낮게 나왔다는 결과도 나왔어요. 정말 신기하죠? 그럼 어떤 식초든 다 좋은 걸까요? 아니에요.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과일 맛 식초나 블루베리, 석류 식초 같은 건 설탕이 많이 들어있어서 오히려 안 좋아요. 발사믹 식초도 달콤해서 좋지 않고 양념된 식초들도 인공 첨가물이 많아서 피하시는 게 좋아요. 대신 현미식초가 가장 좋고 사과식초도 마트에서 쉽게 살 수 있어서 좋아요. 평범한 백식초도 괜찮답니다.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박 할머니가 한 방법 그대로 따라해 보세요. 밥 먹기 20분 전에 물 한 컵에 식초 한 스푼 넣고 쭉 마시는 거예요. 이게 끝이에요. 식초가 너무 시어서 못 마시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괜찮아요. 레몬을 조금 넣으면 덜 시어지고 샐러드에 뿌려서 먹어도 맛도 좋고 효과도 좋아요. 따뜻한 물에 타면 찬물보다 덜 자극적이기도 하고요.
실제로 외국에서 뚱뚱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실험했는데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식초를 3개월 동안 매일 마신 사람들이 평균 8kg이나 빠졌다고 해요. 그것도 식사는 그대로 하면서 말이에요. 혈당도 잡고 살도 빠지고 정말 일석이조죠. 하지만 주의할 점도 분명히 있어요. 절대로 식초를 그냥 원액으로 마시면 안 돼요. 위가 상할 수 있거든요. 실제로 어떤 분이 빨리 효과를 보려고 식초를 원액으로 마셨다가 위염이 생겨서 고생하신 적도 있어요. 너무 많이 마시는 것도 좋지 않아요. 하루 2스푼이면 충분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당뇨약 대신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약은 계속 드셔야 해요. 안전하게 드시려면 반드시 물에 타서 마시고 빨대를 사용해서 치아를 보호하세요. 마신 후엔 물로 입을 헹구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그런데 식초만 먹으면 당뇨가 완전히 나을까요? 아니에요. 식초는 도우미 역할이에요. 다른 것들도 함께 해야 해요. 먹는 순서도 바꿔보세요. 이것도 정말 효과가 좋아요. 상추나 오이, 무 같은 채소를 먼저 드시고 생선이나 달걀, 두부 같은 것들을 두 번째로 드신 다음 밥이나 국수는 마지막에 드시는 거예요. 왜 이렇게 하냐고요? 채소의 식이섬유가 먼저 위에 깔려서 나중에 들어오는 밥의 당분 흡수를 늦춰주거든요. 밥 먹고 나서는 10분만 천천히 걸어도 혈당이 많이 안 올라가요. 집 앞 한 바퀴만 돌아도 되고 아파트 계단을 천천히 올라가는 것도 좋아요. 운동이라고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몸을 조금만 움직여주시면 돼요. 그리고 하루에 물 6잔에서 8잔 정도는 드세요. 혈당 관리에 도움이 돼요. 정말 간단하죠? 박정순 할머니가 이렇게 쉬운 방법이 있었다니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요. 괜히 비싼 건강식품만 찾아다녔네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오늘부터 당장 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식초 물 한 잔, 점심 전에 식초 물 한 잔, 저녁 전에 식초 물 한 잔. 딱 3번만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맛이 좀 이상할 수도 있지만 며칠 지나면 익숙해져요. 박 할머니도 처음에는 이걸 어떻게 마셔요 라고 하셨는데 지금은 식초물 없으면 밥이 안 넘어간다고 하세요. 한 달만 해보세요. 분명히 달라진 걸 느끼실 거예요. 혈당 수치도 좋아지고 몸도 가벼워지고 기운도 나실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내가 내 건강을 스스로 지키고 있다는 뿌듯한 마음도 드실 거고요. 하지만 꼭 기억하세요. 식초는 당뇨약을 대신할 수 없어요. 병원에서 주신 약은 계속 드시면서 이 식초요법을 추가로 해보시는 거예요. 지금 당장 냉장고 열어서 식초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없으면 마트 가서 현미식초나 사과식초 하나 사오시고요. 비싸지도 않아요.
몇천 원이면 한 달은 충분히 쓸 수 있거든요. 3개월 후에 병원 가실 때 의사 선생님이 깜짝 놀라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어머, 혈당이 이렇게 좋아졌네요. 뭘 하셨어요? 그 기쁜 순간을 위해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여러분도 박정순 할머니처럼 될 수 있어요.